거꾸로 걸어다니는 사람은 액운 끼어서 곧 죽을 사람이야. 남은 수명 길어야 3, 7일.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액운 다 막을게.
무슨 콩콩인 거야 도대체.
첫사랑.
시작.
타이레놀.
타이레놀 빠른 걸로 주세요.
통증을 15분 만에 빠르게. 두통 발열에 타이레놀 500.
타이레놀 근육통에 오래 가는 걸로 주세요.
반은 빠르게, 반은 8시간 내내. 근육통에 타이레놀 ER. 타이레놀.
음식물 처리기는 수백 가지, 모두가 시기하는 롤모델은 단 한 가지. 결국 스마트카라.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음식물 처리기 그 모두의 롤모델 스마트카라.
바르셀로나가 내게 남긴 것. 가우디의 팔레트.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컬러만 잘 골라도 하루가 달라진다. 할 일은 많은데 텐션은 떨어진다면? 초록색 베러. 베러 텐션. 맛있어서 good, 건강해서 베러. 베러.
아직도 모르세요?
케어리브.
착착착 어디든 착착착.
케어리브. 상처에 착 붙어 내 피부처럼 케어하니까.
착착 상처에 착해요. 착 붙어있네.
Imagine more. I am introducing. I am bank. 상상 그 이상 그 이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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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네. 새로움에 둘러싸이네. 혜택이 쌓이네. Imagine more. Bank.
무름. 세상 모든 물음의 답. 아리수. 쉽게 넘볼 수 없는 기준. 당신의 걱정을 흘려보낸다. 멋을 마신다. 아리수.
페블 갤러리, 페블 라운지, 페블 아뜰리에. 안마의자 페블로 갖고 싶던 공간을 완성하다. 코웨이 비렉스. 다이슨의 새로운 펜슬백 청소기. 초고속 청소기 모터와 4개의 원뿔형 브러쉬로 완벽한 가장자리 청소. 긴 머리카락도 엉킴없이 깔끔하게. 다이슨 펜슬백 청소기.
아로나민 C 플러스. 집안일도 회사 일도 프로페셔널한 당신. 하지만 피로 관리는? 피로 회복엔 아로나민 C 플러스. 피로는 풀고 항산화 관리까지. 약이니까 다르네. 아로나민 C 플러스.
1999년 캐나다엔 세상을 놀라게 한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리지널 아이스캡의 탄생이죠.
And me. Since 99.
Canadian Soul Drink Tim Horton Ice Cap.
Superman.
가성비 좋대서 들고, 보험료 줄여준 데서 들고, 여기저기 들다 보니 보험에 균형감이 필요할 때 밸런스 잡아주는 보험 분석. 지금 교감하러 교보로 감.
흔들리는 순간에도 선명한 눈의 움직임. 난시엔 아큐브 오아시스. 4개의 존이 흔들림을 줄여 선명함의 차이. 난시엔 아큐브 오아시스 원데이.
인간은 주로 먹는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세 가지. 그리고 소화한다. 위 상부, 하부, 소장에서 3단으로 3단 맞춤 소화. 이제 소화는 3단 캡슐이다. 다제스.
엄마 늘 말했어. 먹는 건 푸짐해야지. 그래서 손 큰 진 비빔면. 아낌없는 재료로 맛은 벅차고 양은 그득해. 오뚜기 진 비빔면.
오뚜기.
아, 매력있다.
하늘은 언제나 그곳에 있었다. 나의 세계를 놀랍게. 놀.
세상의 필요는 바뀌니까. 동원은 건강한 식탁을 넘어 미래에 필요한 먹거리까지 키워냅니다. 필요가 바뀌면 답도 바뀌어야 하니까. 필요에 답하다. 동원.
세 번 시키면 10,000원 더 할인. 다 퍼주네. 천사야 뭐야.
탈모 고민 찾아보시나요?
찾을 필요 있나요?
판시들이 있는데 많이 찾죠?
덜 빠지니까. 굵어지니까.
계속 찾죠?
풍성해지니까.
10년 연속 판매 1위.
덜 빠지게, 굵어지게, 남녀 모두 풍성하게. 탈모엔 판시딜.
여자도?
풍성.
전 출장을 많이 다녔죠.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릴까요? 직장 상사와 절대 같은 층에 묵지 마세요. 출장은 꼭 호텔스닷컴에서 예약하세요. 10박을 할 때마다 리워드 1박을 받을 수 있거든요. 수십만 개 호텔에서 즐겨보세요.
컬러만 잘 골라도 하루가 달라진다. 할 일은 많은데 텐션은 떨어진다면? 초록색 베러. 베러 텐션. 맛있어서 good, 건강해서 베러. 베러.
세이세르프. 깊이를 더하고 싶다면 dual monopolar. 자극 걱정을 낮춰주는 ICD cooling. 이런 고주파를 원한다면 세르프라 말해요. 세이 세르프.
강남이야? 강북이야? 서울을 말할 때 우리가 하는 이야기. 서울이 탄생한 이래 한 번도 우리에겐 중심이 없었으니까, 닫혀 있었으니까, 밟을 수 없었으니까.
우리는 이 땅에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다. 서울의 중심을 세우는 것이다. 하나의 세계를 창조하는 것이다. 더 파크사이드 서울.
오키나와가 내게 남긴 것. 야! 응? 자연산 타투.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US Polo ASSN.
우리 이렇게까지 밀착 해본 적 있나?
메쉬망을 지나 피부결에 촘촘하게 핏. 정샘물 프로레스팅 결핏 메쉬 쿠션.
Fine Beautiful 정샘물.
힘들어. 닭가슴살? 난 all protein 있는데. Thank you thank you.
신혜, 이거 먹어.
이것도 먹어볼래.
당 제로, 락토프리, 아르기닌까지 균형 잡힌 단백질을 채우다.
뉴케어 올 프로틴.
인간은 주로 먹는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세 가지. 그리고 소화한다. 위 상부, 하부, 소장에서 3단으로 3단 맞춤 소화. 이제 소화는 3단 캡슐이다. 다제스.
넥스트. 맨정신 사수 로맨스 금주를 부탁해가 방송됩니다.
넘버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2024 통영 월드 트라이애슬론 컵.
장해 장해 우리 장하다.
과정에서 난 진 적이 없어.
아, 너무 무서워. 아, 진짜 무슨 소녀다 진짜. 야, 이게 뭐야?
근데 너무 힘들 것 같지 않아?
이거 우리가 해도 되는 거야? 난리 난다. 야, 피 끓는다 이거.
그렇지.
목표는 뭐예요? 우승이에요?
너무 보고 싶어.
아. 가자. 뭐야, 무서워. 야, 씨. 아! 자꾸 한 군데에서만 피나.
음식이 무서운 거 없어.
사실 계속 버티는 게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구보다 열심히 훈련하고 끝까지 해내고 우승해야 돼. 챔피언 하고 싶어. 100% 자신 있다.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깡따구가 있다.
KO!
라이브와이어 섭외력이 이 정도라고?
프로그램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비행기 타고 온 거잖아요.
국내 라이브 쇼에서는 처음 공개하는 무대였어요. 1회 해봤는데 재밌네요.
지금은 수학 시대다. 수학을 잘하기로 소문난 뉴 페이스. 아버지께서는 경제학과 교수님, 그리고 어머니께서는 수학 선생님이었어요. 수학 집안이네. SAT 수학 800점 만, 그리고 노스웨스턴 대학교.
눈도 잘 안 보이네.
11월 셋째 주에 뭐 있는지 아십니까? 수능. 여러분들을 수능을 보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목표는 2등급.
말도 안 돼. 수능.
거꾸로 걸어다니는 사람은 애군 끼어서 곧 죽을 사람이야. 남은 수명 길어야 3, 7일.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애군 다 막을게.
무슨 꿈꾸는 거야 도대체.
첫사랑.
시작.
바다가 허락해야 열린다. TV인간극장 울릉도는 나의 꿈. 울릉도 흑염소의 아버지 홍성호. 신비롭고 귀한 울릉도 특산물 마가목 먹여 키운 울릉도 흑염소.
이렇게 마가목을 먹여야만 우리 애들이 털에 윤기가 돌고 건강해집니다. 이게 1년 버티는 건강의 비법입니다.
해발 600m 고지대 흑염소와 동고동락 홍성호의 울릉도 흑염소만 100%. 여기에 익모초, 흑마늘, 인진, 야관문 등 모든 원료 100% 국내산. 특허 제조법으로 더욱 진하게 3배, 3배 더 진한 흑염소 진액. 울릉도를 비롯 포항, 동해 쪽에서는 철마다 내려 마시는 바로 그 유명한 울릉도 흑염소. 중년 이상 여성들에게 고단백 영양 보충 울릉도 흑염소.
다르다.
건강에는 저기서 신경 쓰는 분 역시 울릉도 흑염소.
와, 다르네.
홍성호와 울릉도 농장인들이 합심해 키워낸 100% 울릉도 흑염소. 재탕, 삼탕 없이 단 한 번만 내리 3배, 3배, 3배 더 진한 홍성호 울릉도 마가목 흑염소 진액. 한 분이 다 드실 2100ml 분량 한 박스 70만원, 60만원, 50만원도 아닌 첫 출시 할인가 99,000원, 한 달 33,000원에. 잠깐, 울릉도 흑염소 세포 체험 기회. 세포 드셔보시고도 다르다고 못 느끼신다면 100% 환품환불 보장. 빨리 체험 세포부터 드셔보세요.
울릉도 흑염소 만세!
매일 마시던 정, 냉수, 온수에 이젠 알칼리 이온수까지. 가족의 life에 맞춰 우리 가족의 물에 세라젬 밸런스를 더하다. 세라젬 밸런스.
피곤해. 응? 약국?
피로를 피할 수 없다면 아로나민 골드. 약이니까 다르지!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의 차이.
나도 아로나민 주세요!
아름다움이 아니다. 누구에게나 보인다면. 놀라움이 아니다. 어디서나 만날 수 있다면. 위대함이 아니다. 언제나 꿈꿀 수 있다면. 오직 소수에게만 허락된 주거명품 파라곤. 당신은 파라곤입니까?
Sure, I'm Paragon.
European 주거명품 파라곤.
이 새로운 공간에서 몇 가지 life가 가능할까요? Work, Kids, Studio, Outdoor, Rest, Travel, Lab, Bikes, Storage. 어떤 life든 다 맞춤 조합되는 건 PV5가 처음. 하나의 공간, 무한대의 life. 더 기아 PV5.
Kia. Movement that inspires.
음식물 처리기는 수백 가지, 모두가 시기하는 롤모델은 단 한 가지, 결국 스마트카라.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음식물 처리기 그 모두의 롤모델 스마트카라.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어? 거부할 수 없는 피자 치킨의 탄생. 노랑통닭 2 콤비네이션. 이 만남 대환영. 노랑통닭.
실내 자전거 하나 살까?
둘 데가 어딨다고.
오버더 바이크.
핸들이 안 왔는데?
오버더 바이크.
오늘은 쉴까?
오버더 바이크. 공간은 효율적, 운동은 효과적. 오버더 바이크.
이마를 턱, 무릎을 턱, 말문이 턱. 그토록 기다려온 터키의 컴백. 대체 불가한 담백함에 풍미까지 먹을수록 빠져드는 터키의 매력. 터키 컬렉션 서브웨이.
당신 곁엔 MG 새마을 금고가 있습니다. 응원이 필요한 당신 곁에, 새롭게 시작하는 당신 곁에, 금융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당신 곁에 함께. MG 새마을금고.
빛나는 아침, 아무것도 안 해도 기분이 좋아. 벨로테로 리바이브 스킨 부스터. 히알루론산과 글리세롤이 만나 빠르게 오래오래. 벨로테로 리바이브 스킨 부스터.
Merge Aesthetics.
하늘은 언제나 그곳에 있었다. 나의 세계를 놀랍게 놀.
탈모 고민 찾아보시나요?
찾을 필요 있나요?
판시들이 있는데 많이 찾죠?
덜 빠지니까. 굵어지니까.
계속 찾죠?
풍성해지니까.
10년 연속 판매 1위.
덜 빠지게, 굵어지게, 남녀 모두 풍성하게. 탈모엔 판시딜. 여자도
풍성.
무름. 세상 모든 물음의 답. 아리수. 쉽게 넘볼 수 없는 기준. 당신의 걱정을 흘려보낸다. 멋을 마신다. 아리수.
세 번 시키면 10,000원 더 할인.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uch.
다 퍼주네. 천사야 뭐야.
오키나와가
내게 남긴 것.
남친,
여친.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Sharp teeth bite first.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Cold eyes, cold stare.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무쇠소녀단 시즌2.
우리가 해도 되는 거야?
그렇지.
목표는 뭐예요? 우승이에요? 피 끓는다 이거.
본 프로그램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방송을 포함하고 있으며 방송통신위원회와 시청자 미디어재단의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되었습니다. 15.